<laughs> 언니를 삼십 대로 만들어 달라고 해야.
나는 이십 대로 만들어주면 대박 나고, 저긴 삼십 대로 만들면 대박 나불고.
자, 영상을 보세요. 보이나? 다리만 찍어요. 음.
그거 하나 사야 되겠구만. 나도 <laughs> 영상 찍어야 되겠구만.
이렇게, 이렇게 발 이렇게 나오게 쳐다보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예, 예.
설명을 넣을 거니까. 이게 내가 말씀을 드려도 집에 가면 잊어먹어. 그러니까 이 영상물이 있으면 좋거든.
네.
자, 어, 사모님은, 어,
다리에 쇠가 박아졌고,
에, 자, 다리가 쇠를 박았기 때문에 영양분을 많이 공급이 돼야 돼요.
예,
네, 영양분이 많이 공급돼야 되는데 영양분이 지금 공급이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발바닥, 발가락,
그걸 뭘로 가지고 보느냐? 이 발가락을 보면은 이게 발톱이 다 죽어 있어요.
예,
기력이 쇠하다, 기력이 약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쇠 뺀 거 안 빼도 상관이 없대요?
아, 그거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그거는 괜찮은데, 예, 자, 이 사모님은 분명히 밥 한 끼를 덜 잡수실 거예요.
그 BRT 마사지하고는 연관 없어요? 예. 예.
채소만 잡수신다든지, 뭐 견과만 드신다든지, 야채만 드신다든지.
아니, 밥 두 끼만 드세요?
예, 분명히 그런 몸이에요.
두 끼 먹는 날도 있어? 음. 음.
그래서 밥을 세 끼를 꼭 먹어야 돼요. 밥 세 끼 먹고 최소한 삼십 분 이상은 씹어 먹는 게 좋아.
저는 그게
그러면요.
예.
오 분 안에 먹어요. 뭐 시키면.
그래. 자, 지금 현혹이
근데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보고? 오 분하고, 아니, 그, 빨리 먹는 거하고 두 끼 먹는 거 어디서 보면 알아요?
어떻게 하느냐? 이 다리가 지금 영양분이 없어요.
아, 그럼 다리가 통통해야 되구만.
이게 에너지가 지금 없어요. 이게 에너지가 지금 많아야 되는데 지금 에너지가 약하다고.
예. 예.
예, 그래서 에너지가 약하다는 소리는 밥을 한 끼 안 드시는 거예요, 이게.
음.
예, 십중 팔구로.
음.
백 퍼센트는 아닌데 십중 팔구로 그래요.
예.
그러면 이런 현상이 계속적으로, 어, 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되느냐? 수명이 단축이 될 수가 있어요. 수명이 단축이 되고 목 어깨가 아파서 뇌경색이 될 수가 있어요.
음.
뇌경색. 예, 무서운 이야기 하는 거죠. 예, 그러기 때문에 사모님이 몸 관리를 잘 하려면 하여튼, 어, 자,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잖아. 사모님 그렇지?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 아니야? 그지? 자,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데, 자, 잘 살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되잖아요. 건강을 잃으면 잘 사는 것이 필요가 없어.
그지요? 자, 그래서 그 건강관리를 잘 하시려면 가능하면 밥을 삼십 분 이상 씹어서 먹어라. 예, 씹어서 먹어야 이 영, 다리에 영양분이 공급이 되는데 영양분 공급이 잘 안 돼요. 어, 요거를 이제 보시고,
나도 두 번 먹었는데.
예, 두 끼 먹으면 안 돼요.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두 끼를 먹으면 위가 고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위가 안 좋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예. 어떤 사람이라도 두 끼 먹으면은 안 좋아요. 뇌가 죽어요, 뇌가. 아직 제가 오늘 뇌 검사하는 걸 안 가져왔는데, 뇌 검사하는 걸 제가 또 기계를 가지고 있어요.
다음 주에 갖고, 아, 다음에 한번 또 갖고 와봐요.
컴퓨터를 설치해요.
컴퓨터?
예, 컴퓨터를 해야 돼요. 그래야 가능.
유튜브에서 이 노트북 갖고는 안 돼요?
되는, 그래서 컴퓨터를 설치를 해야 돼요.
노트북도 되잖아.
그러면 내가 가져, 그거 하나 드릴게요.
드린다고?
줄 수 있죠.
뇌 검사도 여기서 할 수 있다고 제가요.
예.
예.
내가 지금 삼천만 원짜리를 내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 보통 기술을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장님을 <laughs> 만난 게
근데 돈이 삼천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배울 데가 없다는 이야기가 중요한 거죠.
그지?
예, 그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 그, 뇌로 그, 그시한 거는요, 그 머리 다 그시예요? 다 알아봐, 알아, 알, 맞춰내요? 근데 위에도 찍어야 되잖아요. 다리, 이것도, 이거 위에.
뇌, 뇌만 전문적으로 찍어요.
아니, 지금 재료를 막.
원장님, 복부, 복부 나오게 해야지.
아니, 내가 뇌 검사하는 걸 가져오면 이 사람 수명이 어느 정도 살 수 있을 것인지를 다 나와요.
예. 워메, 그럼 내 수면강 다 알아보구만요. 큰일 났구만, 이제.
<laughs>
이제 배꼽이?
나오나 봐요. 네.
예.
나와요?
예. 이거 하나 사야 되겠구만.
음, 자, 그러면은 남보다
사모는 한 발 앞서가. 아, 이건 나오면 안 되잖아, 이 말.
제가, 에?
여기 말 나오면 안 되잖아, 동영상에.
괜찮아, 어때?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되지.
자, 이 현옥이 사모님은, 에, 밥을 빨리 자시기 때문에 이 위가 안 좋아요. 위가 안 좋다는 소리는 에, 몸속에 영양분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골고루. 그래서 에, 몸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나이가 육십이 넘으면 몸 관리를 해야 되는데 밥을 빨리 자시게 되면 몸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밥만 천천히 드시면 생명도 이제 더 길어지고 있구만.
아, 예. 자, 뚱뚱한 사람들 보면 배가 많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건강도 더 이뻐지고, 이제. 예.
밥을 빨리 먹어서 그래요.
예.
어, 밥을 빨리 먹으면 배가 나와요.
나, 그래도 옛날에는 나는 엄청 빨리 요즘에는 될 수 있으면 천천히 먹으려고 해도 원장님하고는 도저히 못 가겠대.
왜? 예. 원래 열두 살이 먹는 속도가 백 퍼센트를 보면은 열두 살에 예를 들어서 십 분 만에 밥을 먹는다 쳐봐요.
예.
그러면 스물네 살 때는 이십 분 먹어야 되죠.
예.
그러면 사십여덟 살이 되면은 사, 사십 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삼십 분 먹어야 되구만. 그 뭐, 어찌 오십, 육십 분 먹어야 되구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시간 드시면 엄청나게 좋은 거고, 하여튼 사모님은 삼십 분 이상 드시면 좋다.
한 시간을 드셔야 되구만. 그럼 원장님 두 시간을 가까이 드시잖아요.
<laughs> 아니지. 한 시간 정도 조금 먹는 거지. 나는 그래서,
백 살까지 넘게 백이십 살까지는 사시겠네.
나는 그래서요, 어떤 생각하는지 알아요? 밥을 천천히 오랫동안 먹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건 맞지요. 왜냐면 저희들 같은 경우는 예, 일을 이렇게
그만만큼 마음 느긋해서. 예.
예.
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못 먹어, 진짜.
천천히 먹을 수가 없어요.
예.
이제 저녁 시간이나 어떻게 만들어 보면 몰라도,
예.
그렇지.
예,
예.
예. 하여간, 어, 방법은 제가 가르쳐 드렸어.
우리는 진짜
예,
이제 그걸 하고 안 하고는 자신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죠.
예.
좀이라도 먹으면 새끼를 먹어라. 조금이라도.
꼭 새겨 드셔야 돼.
예. 가슴 보여보라니. 의사다, 산부인과 의사다게 생각해.
내가 이쁜 사모님이라 다 이렇게 만져봐야 돼.
음.
꼭 이거 할 때 원을 항상 크게 그려드렸어요.
네.
이렇게. 그러면 훨씬 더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음.
원을 크게 그려보면. 음. 내가 자궁에 근종 많은 사람들 내가 침하고 뜸만 가지고 자궁에 근종을 치료해 줬잖아요. 그래서 내가 수술하면 안 된다고 내가 다음 카페에다가 그 글을 많이 올렸어요. 그랬더니 미국에서 그 원장이 찾아온 거예요.
네.
내가 그렇게 수술을 많이 했는데 나는 그 글을 보고 후회를 엄청나게 했다는 거야.
그러면 수술 한 사람은 해도 돼요?
수술을 한 사람은 해도 되는데 수술, 수술을 하고 나면요, 하부가 혈액이 잘, 혈이 잘 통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다리가 시리고 저리고 그래요.
수술, 예. 예. 예.
그래서 수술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수술해버리면 이제 칼을 대보니까 더 순환이 안 되고 말했으네.
예. 그래서 자, 수술을 한 사람은 이 BRT 마사지를 어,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해주는 게 좋아요.
예.
그러면은 순환이 될 수가 있어요.
아. 그럼 나 그 남들 한 번 할 때 거기는 두 번, 세 번 해야 되겠구만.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거기가 정상이겠구만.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수술을 했잖아요.
예.
이 BRT 마사지를 해주면은 이 수술 자국도 없어져요.
음.
그만큼 이게 효과가 좋아요. 수술 자국이 이게 흐릿하게 없어져요.
음.
이제 이런데 이렇게 수술 자국이 있잖아요.
음.
해주면 이게 흐릿하게 없어져요. 이렇게.
근데 저 관절은
이 팔, 손가락 봐봐요. 이 손가락 지금 이것 때문에.
어, 아니, 여기는 아가씨인데 여기는 할매야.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해갖고. 그래서 오늘 이게 팔, 이거 손가락 때문에 원장님 뵈러 온 거예요, 지금.
야, 유방부터 좀 보고, 유방부터 좀 보고.
유방은 또 버리, 찍을까요, 말까요?
어, 이거 가릴, 가릴 거니까 찍어도 괜찮아. 그대로 놔줘도 괜찮아.
네.
이거 조금 올려보세요. 아니, 도움을 올리세요. 도움을.
도움, 어,
어, 됐어, 옳지. 따뜻하게 해주고. 아프지 않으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만큼 끄집고 가면 안 되죠? 돼, 돼요?
괜찮아요. 보이는 데까지 끌고 와요.
돼? 보인다, 보인다.
보이는 데까지 끌고 오면 돼. 약간 새가슴이나? 응?
모르겠어요. 새가슴 소리는 안 들었는데.
자, 그러면 어, 지금 위가 무척 안 좋은 거예요.
예. 예.
어, 자, 머리 들어보세요. 이게 지금 새가슴처럼 이렇게 크잖아요. 그럼 위가 안 좋다는 거예요.
네.
예, 이게 지금 그래. 나는 새가슴인 줄 알았네. 무슨 일을 하세요?
홍어.
홍어장사요.
전라도에서 홍어 유명하잖아요. 홍어 제일로 잘해요.
홍어.
맛있게.
아,
여기 사람들 홍어 아줌마들이 많이 와. 홍어 사먹.
음,
그러니까 맨날 칼질 않게 그래서 여기가 그리고 또 급하게 손님들이 막 올 때는 밥을 못 먹어.
그렇지. 그렇구나. 음,
아, 지금 예, 손이에요.
세게 들어가요?
손이 들려 그래 그게.
근데 그렇게 센 거, 세게 몸에 들어온다는 느낌이 별로 없는데? 사모님께?
저요?
응.
예, 그래도 견딜만하게 들어와요.
어, 아니, 그렇게 세게 들어온다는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예.
자,
이래 돌아가야 이렇게 돌아가 버려.
자, 그것은 에너지가 지금 몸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예.
아, 에너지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면 그 에너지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건 에너지가 많다는 얘기죠.
그럼 이렇게 주관자처럼 돌아가면 나는 에너지가 많다는 거구만.
그렇죠. 자, 에너지가 없는 사람은 이거 해도 표가 잘 없어요.
우리 손을 많이 쓸게 거기서 많이 에너지가 올라오지.
음.
예. 그래서 그래서 내가 식사를 조금 더 하시라 그러는 거예요.
예.
백 그램 정도 더 하시라 그러는 거예요.
음. 천천히 드세요.
자, 아침밥을 안 먹으면요, 모든 기력이 쇠해져 버려요.
예.
예. 점심밥 안 먹는 거하고 아침밥 안 먹는 거하고 달라요.
아침에 일찍 나오면서 안 드시고 거 아니에요?
안 들고, 이제 가게에서 대신 다른 영양으로는 밥보다 더 많이 먹거든.
응.
아우,
꼭 밥을 드셔야 돼요.
다른 거 먹는 대신 밥을 해놓고 거기다 떠먹고 씹어 먹어니. 다른 거 같이 먹는 거 대신.
음, 얘는 찰, 찰밥 같은 거 시켰다.
그렇게. 예.
음,
밥을
예, 찰밥 같은 거 해가 다니시면서 드시면 돼요.
꼭꼭 씹어 먹고 더 일하면서도.
음,
예. 일하면서도 자꾸 드셔야 돼요.
네,
자, 아침 점심이 부실하잖아. 그러니까 몸이 지금 이렇게 쇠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쇠해지면은 우리 뇌에 뇌파가 있거든.
음.
뇌파, 그러니까 세포 조직 검사를 하는 거예요. 뇌파 검사를 해보면은 뇌파가 약해요.
음.
사모님, 현옥 사모님은 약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밥이 적기 때문에 약하는 거예요. 어, 밥을 조금 그래서 더 드셔야 돼요.
그리고 양동 사람들이요, 장사를 한 게 겨울에 맨날 추운 데서 하니까 다 얼었어. 여러분들 언 거 좀 다 빼주고, 여기 사람들.
거기도, 거기도 얼고 자궁이 얼어요.
응. 응. 아, 밖에서 막 이런 게 얼굴이 빨개져 게.
예. 거기도 얼고 자궁이 언다고.
응.
치아가 막 빠지는 듯이 그럴 겁니다. 어때요? 치아가 막 빠진다. 그런 느낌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이 집 식구들 강하단게요.
이 현옥이 사모님은 환자 같지도 않네.
그래도 여기 사람들은요, 안 그런 것이 그것을 다 뚫어놔서 그래, 침으로. 거기를 다 뚫어놔. <laughs> 저 우측 사람보다는 덜 돌아가. 입을 다 침으로 다 뚫어놨잖아, 맨날.
따갑다 안 따갑다? 따갑지요?
음.
네. 한 두 번, 세 번 정도까지는 좀 따가울 거예요. 이게 따가운 게 없어져야 뇌의 혈이 순환이 되는 거예요. 예.
나도 어제 따끔따끔.
예. 이걸 자꾸 해야 따끔따끔한 게 없어져요.
그래도 거기까지 가니나 다행이에요.
이게, 이게 코팅을 뭐 넣었어요?
옛날에는 진짜
안 넣었죠?
넌 사람들은 때 그 상관없죠.
어, 상관없어요. 이거 해주면 좋아요. 넣은 사람일수록.
응. 그뭐 보톡스하고 막 이런데 밀린 사람들 있잖아요.
사모님,
그런 건 어떻게 해요?
그것도 이거 해주면 좋아요.
그것도 그것이 빠져나간다고요?
빠져나가지는 않는데, 어떤 사람은 유방에 실리콘을 넣었는데 하나는 별로 안 좋아가지고 통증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이거 해주면 통증을 잡아요.
예. 근데 이제 대부분 흘러갖고, 그, 막, 흘러갖고 얼굴들이 우락부락 했잖아요.
예.
그런 것 좀, 그런 것도 잡아주면 되고, 제거 같아요?
제거가 돼요. 이거를. 예, 이걸 해주면.
그럼 자주, 자주 해야 되구만, 그것은.
예, 자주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암덩어리가 없어지는 것처럼 없어져요, 그냥.
예. 아, 그게.
예.
여기 그거 병원에 가서 막 그시 하려면 엄청 힘들잖아요, 제거 하려면.
예, 예, 예. 병원에 하면은, 어, 처음에는 다들 못 모르고 하는데,
응. 예.
제 수술은 너무 힘들다고 안 해요.
예. 그것도 여기 쌓였으면, 그거 붙었으면 어떻게 뜯어낸가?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거를, 이걸 많이 해줬어요.
음.
BRT 마사지를 많이 해줬어요.
음.
이 사모님도 되게 잘 받으시네.
잘하시.
어? 어.
피부가 엄청 좋아졌었네, 요즘에.
이 사모님은 피부가 엄청 좋아지겠는데, 오늘 하루 하고 나도.
음.
얼룩머리 왔다 갔다 해요? 어. 머리가 깨지는 것 같으죠?
완전 미쳐보겠더만.
현옥이 사모님 손가락은 밟아야 돼요.
밟아, 이따 이거 하고 밟아주세요.
어, 하고 밟아야 돼요.
좀 늦게 가도 되죠, 언니?
음.
원래 여기서 여덟 시 막 가잖아. 왜 벌써 일곱 시 이십오 분이고. 밟고, 손 밟고.
오, 잘 받으시는데.
우리가 침을 뚫으면 얼굴이 엄청나게 못 겠는데.
야, 이 정도, 이 정도 받아내면은 대단하신 건데.
<laughs> 엄청나. 그 언니도 봐보시오. 아, 다 우리는 어제 진짜. 얘 머리 여기로 미쳐, 아, 귀 뒤로. 아, 진짜 힘들어.
자, 원장님, 보세요.
네.
이, 여기가 눈과 눈 사이를 내가 정맹이라 그랬잖아요.
네.
자, 정맹할 때는 이렇게 전부 다 같이 하면 안 돼요. 여기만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요거만.
정명 쪽만?
예, 정맹 쪽만, 이거 손가락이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넓게 오면 안 돼요.
응. 음.
넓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그러면 이거 다 깨지는 거예요.
음.
손가락 하나만 이렇게 사쁘면 이렇게 가요. 여기만. 정명. 정명 요거만 해주면은 눈이 밝아져요.
정명 쪽만?
눈이 굉장히 밝아요. 당뇨병 있는 사람들이 눈이 어두워져요.
음.
그래서 당뇨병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비염, 축농증 있는 사람은 이걸 잘 뚫어주면은 풍 뚫어주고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비염을 아, 이십 년 동안 내가 치료받아도 안 되는데 우리는 한 번이면 되잖아요. 네, 요거만 잘하면 이 안에 다 막혀 있어요. 비염은. 이게, 이게 줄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음.
이렇게 줄기가 있다고.
네. 여기하고 여기 영양, 여기 영양, 여기 좀 눌러주면은, 예.
이거지, 보시면.
자, 어저께 나인데 할 때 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 안 돼. 손만 딱
너 근데 손이 엄청 챙겨.
세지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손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엄청 세지요.
네.
그렇게 하면 뽕 뚫어지는 거예요. 자, 예.
가방 가려면 진짜 무서워.
자, 이거 요렇게 손가락만 이렇게 와야 돼요. 손바닥 넓게 오지 말고 여기만 해줘야지 전체 다 같이 하면은 반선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여기 막 이제 광대뼈 같은 거 붉어져 나왔잖아요.
예,
얼굴이 비대칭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것도 맞춰야 되면은, 예, 비대칭.
자, 이걸 계속 해, 이걸 계속 해주면은 맞춰져요, 저절로.
예. 근데 이제 비대칭이다 하면은 등 쪽에서도 잡아야 되는데,
예, 예. 반드시 척추를 밟아줘야 돼.
음, 음.
척추를. 그래서 기본은 척추를 밟아주는 게 기본이에요.
그게 척추를 먼저 밟아주고 비대칭은, 그리고 머리가 이제 울퉁불퉁하면 또 얼굴이 비대칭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이것도 머리를 또 해줘야 되겠다.
예. 그래서 내가 기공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어, 어쩌기로 가야 되구만, 보훈쪽으로 가야 되구만.
발기공을. 어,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를 거기 가서 보내볼까? <laughs> 아, 그 진짜 그러, 그러고 보니까 코로나, 코로나 동안에 가버려야 되겠다.
음. 호주에서 내가 삼천만 원을 받고 이걸 가르, 두 가지를 가르쳐 줬어요.
네.
줄 서요, 줄 서. 그렇게 사람들이 막 몰려와요.
아,
이걸 몰라서 안 오는 거예요.
몰라서 안 오지요.
예. 진짜 마사지를 제대로 돈 벌고 싶다. 내가 백 살까지 일을 하고 싶다 하는 사람은 이걸 배워야 돼. 경락은 내 몸이 고장나잖아요. 이거는 고, 고장이 안 난다고.
그러면 일주일 동안 가야 되겠다, 원장님한테. 문 닫고 가야 되겠어요. 갈까요? 칠까요? 받아줄 거예요, 말 거예요?
한 달 동안 오세요.
예?
한 달 동안 오세요.
예?
한 달은 안 돼요.
또 문 닫고 가라겠어. 전번에. 그러지 말고.
저는, 예, 저는 일주일을 배우고 오라고는 했어요.
전번에 그랬어, 나한테.
일주일 가지고는 안 되지.
일주일 원장님 보다 일주일 가서 올라가서 배 아프고 아물어라, 니가.
음. 내가 이, 에, 의술을, 어, 육 년 대학이잖아요. 의과대학이.
네.
예.
육 년 대학 십 년을 나와도 이걸 못 배워요. 미안하지만.
음.
그래서 이 의학을 같이 배워야 되기 때문에 삼 개월을 배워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 의학을 좀 알아야 되거든. 그래야 마사지지만은, 마사지지만 의학을 알아야, 아, 어디를 보면은 어디가 아프고 어디를 보면은 어디가 아프고 왜 이게 병이 생기는가 이걸 진단을 해야 되잖아요. 진단이 중요하거든요. 자, 마사지 하는 사람들은 자꾸 마사지에만 머물고 있어요. 진단을 해야 진짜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네. 사모님 얼굴이 너무 이쁘다.
여기가 얼어갖고 빨개.
음.
그러니까 여기를 항상 더 해주라고. 여기가 사람들, 여기 사람들 오면은요, 밖에서 이따 또 뒤에 언니 오면 여기도 다 얼었어.
아, 아.
여기 사람들이.
자, 이 눈 밑에 눈 처짐 거 있잖아요.
네. 네.
처짐도 다 없어져요. 이렇게 하면.
그거 잘라내는 거, 막 잘라내더만.
아, 아, 자, 덜렁덜렁한 사람도 이거, 이거 BRT 마사지 해주면 다 없어져요.
찾아갖고 막 덜렁덜렁한 사람.
신비하게 없어집니다. 이제 사모님 받고 나가면 봐요. 얼굴이 이쁘져 버리지.
더 예뻐지겠네, 이제.
음.
엄청나고. 운이 좋아야 되고, 얼굴이 맑아져야 또 운이 들어오잖아.
아유, 그럼요. 얼굴이 맑아져야 좋은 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기 몸이 거칠면은
예, 예.
음,
운이 뭐 팔자가 그더만. 이번에 공부를 이제
그런 거예요.
음,
또 그, 그 공부를 해봤어. 이게 선이 보니 선도 항상 부드러워갖고 이 손에서 언니가 갔잖아 지금.
음,
이 손이 부드러워야 되고 여기 손을 하나도 많이 옛날부터 관리를 했었는데 <laughs> 진짜 다른 데는 다 근데 선이 그래. <laughs> 나한테.
아, 손을 보니까 할매 손이네. 얼굴은, 얼굴하고 몸은 아가씨. 자, 저 할매 손을 아가씨 손으로 고치려면 한 달은 걸리겠다.
그 뭐 그렇게라도 해주면 여기 사람들 엄청나죠, 그제?
음. 그러지.
양동 사람들 손들이 얼마나 멋있는데.
예. 음, 손이 다 이래.
여기 요 손만 정상으로 만들어내면 대박이야 진짜.
내가 청상 주일마다 또 와야 되겠네. 아, 우리 원장님은 빨리 가르쳐 줘야 되겠구만.
그렇게 간다니까 일주일 동안 받으러.
아, 일주일 가지고 됩니까?
또 일주일 또 여기다 연, 또 일주일에 배 아파서 해서 또 이거 또 일주일 올라요.
어, 하기는 뭐 그렇게 해도 되기는 되는데
시험을 해봐야지. 그 거기서만 머뭇거리면 안 되잖아요. 또 여기 와서 해보고 또 가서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해야지.
많이, 예, 많이 해야 돼. 자, 이걸 해주면 저절로 이게 다 없어져요.
음, 음,
없어지죠? 자, 수술한 것처럼 깨끗이 없어져요.
음.
자, 얼굴에 이게 큰, 큰 점 있는
검버섯? 기미?
음,
그 거대 모반증이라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이게 큰 거.
예,
이게 이것까지 다 벗어집니다.
예.
BRT 마사지로.